어, 띵커벨에서 워크시트가 생겼습니다. 종이 학습지를 온라인 학습지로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. 어, 초간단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만들기를 누르고요. 어, 여기서 워크시트를 선택한 다음에 어, 제목을 넣고 그 다음에 교과군을 선택해야 되는데 교과군 선택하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들이 가지고 계신 학습지를 올리면 됩니다. 어, 좋은 점은 아래 한글 학습지도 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. 어, 선택을 해서 마, 미리 만들어 놓은 아래 한글 학습지를 올린 다음에요. 어, 이렇게 학습지가 올라간 걸 확인을 하고 어, 시작하기를 누르면 이제 기본 문서는 올라간 겁니다. 어, 여기에서 객관식과 주관식 문제만 가지고 모든 걸 만들어 볼게요. 어, 이렇게 우리가 보통 문제가 객관식으로 선택해라 했을 때는요. 여기서 이거 하나만 쓰면 됩니다. 드롭다운 메뉴. 드롭다운 메뉴를 누른 다음에 객관식 답을 입력해야 될 곳에 이렇게 네모 표시를 해줍니다. 어, 그럼 이렇게 이제 어, 드롭다운 설정 메뉴가 뜨죠. 지금 사지선다형 문제니까 오 번 문제는 삭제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음, 정답을 체크해 줍니다. 정답을 체크해 주고 저장을 누르면 자, 일 번 문제의 답이 끝난 겁니다. 어, 이제 이 번 문제, 삼 번 문제, 사 번 문제 여러 문제가 있을 텐데요. 같은 방법으로 만들면 되지만 더 쉽게 만들려면 첫 번째 낸 문제를 선택을 하면 옵션이 나오는데요. 여기에 복사하기가 있어요. 그래서 내가 만약에 어, 두 문제를 더 만들 거다. 그러면 이거 두 번 복사를 합니다. 한 번, 두 번. 그럼 여기 복사가 됐죠? 어, 이렇게 마우스를 올려서 이동 표시가 나타났을 때 끌어다가 어, 끌어다가 각 문제의 답에다 올려놓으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번 문제를 선택한 다음에요. 여기 설정을 눌러서 어, 정답 처리만 해주면 돼요. 어, 뭐 정, 이 번은 사 번이고요. 음, 삼 번은 자, 정답 및 배점을 눌러서 어, 정답 처리를 해주고 음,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만약에 내가 열 문제를 낸다? 그럼 열 번 복사해서 갖다 놓고 정답 처리만 해주면 됩니다. 굉장히 간단하죠? 자, 이렇게 객관식 세 문제를 만들었고요. 이제 우리가 보통 학습지에는 이제 주관식을 넣어야 되잖아요. 이런 주관식의 경우에는 여기 주관식이라고 있어요. 이 주관식을 선택을 해서 주관식이 들어갈 칸에 이렇게 칸을 그려놓으면 됩니다. 그럼 자동으로 정답을 입력하게 나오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손 이렇게 입력하면 되고요. 만약에 답이 여러 개가 나올 수 있다. 뭐 예쁜 손, 뭐 이렇게 여러 개의 주관식 답을 입력하실 수 있어요. 그럼 학생들이 손이나 예쁜 손이라고 쓰면 이게 정답 처리가 되는 거죠. 자, 객관식, 주관식 끝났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학번 이름처럼 정답이 필요 없는 건 어, 여기 서술형을 눌러서 서술형으로 이렇게 칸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그냥. 그럼 학생들이 여기에는 뭐 정답은 아니지만 어, 일반적인 이야기들을 쓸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객관식과 주관식, 그 다음에 어, 간단한 문장 입력할 수 있는 온라인 학습지가 완성이 됐습니다. 이제 이 상태에서 완료를 누르면 어, 이렇게 이제 저장이 되고요. 이 저장된 건 보관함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이걸 학생들한테 보내주려면 여기 과제를 누르시면 됩니다. 과제를 누르신 다음에 기간을 설정하시고요. 그 다음에 뭐 기타 전달사항 쓰시고 과제 생성을 누르면 이렇게 유알엘이 생기거든요. 이 유알엘을 복사해서 학생들한테 제공하면 끝나는 겁니다. 그럼 이제 학생들은 어, 선생님이 제공한 이 유알엘을 누르고 들어와서요. 어, 이렇게 이제 유알엘을 누르고 들어오면 이제 번호와 이름을 써야 되고요. 그 다음에 과제 풀이 시작하기를 누르면 어, 선생님들이 만드신 이렇게 학습지가 그대로 나옵니다. 그럼 여기에 이제 학생들이 쓰겠죠. 뭐 정답을 이렇게 입력을 하고, 뭐 여기에도 뭐 쓰고, 여기도 뭐 필요한 거 쓰고, 그 다음에 학생들 입장에서는 이제 어, 제출, 제출하면 끝나는 겁니다. 저장을 할 수도 있고 제출할 수도 있는데요. 어, 제출을 해보겠습니다. 그럼 여기 이제 번호는 나중에 학생들이 자기 학번과 이름으로 들어와서 다시 확인해 볼 수 있는 거거든요. 자, 어, 제출을 하면 본인 점수를 확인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어, 맞은 거와 틀린 거, 이 번이라고 써서 틀렸는데 마우스로 올려보면 정답이 사 번이었던 거죠. 어, 이렇게 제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중간에 저장해 놨다가 나중에 수정을 해서 제출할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제출이 끝나면 선생님께서는요. 자, 선생님들은 리포트에 가면 어, 선생님이 낸 연습이라는 과제를 확인할 수 있고요. 제목을 누르면 어, 지금 한 명이 참가를 했죠. 제목을 누르면 이렇게 학생들이 어떤 학생이 참여했고 점수가 몇 점이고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다운로드 받아서 엑셀 형태로도 보실 수 있고요. 어, 이 학생의 그 뭘 틀렸는지 알고 싶으시면 이름을 누르면 이름을 누르면 그 학생 학습지가 그대로 이렇게 나타납니다. 그럼 그 학생 학습지를 보면서 아, 몇 번 문제를 뭐 때문에 틀렸는지 이런 것도 확인하시고 어, 피드백 해 주실 수 있습니다. 어, 워크시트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렸는데요. 만약에 선생님들이 객관식과 주관식으로만 이루어진 문제를 사용하신다면 정말 오 분이면 만드실 수 있어요. 어, 나머지 뭐 선긋기라든가 이런 건 시간이 되면 어, 추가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